한국사회적경제연대회의 상임대표 유영우입니다.
저는 충남사회경제연대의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이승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국 주민협동연합회 기금위원장 박준홍입니다. 이번 사회연대 신협에서는 비상임 감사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회연대신협 창립총회 행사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성장 발전하기 위해서는 원활한 자금 공급이 되게 피-, 많이 필요한데, 필요한 자금을 적재적소에 공급하기 위해서 자조금융을 실현하고 사회적 금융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사회연대 신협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사회연대신협 창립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그동안의 사회적 경제 기업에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들이 자금에 관한 겁니다. 신협을 만들어서 우리가 우리들의 그런 자금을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취지에서 어, 이 사회연대 신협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 사회적 경제가 발전하기 위한 자, 에, 금융의 역할을 해가는 것이 우리 사회연대 신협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사회적 경제가 발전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 사회에서 사회가 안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큰 역할을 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수신고라고 하죠. 이, 이 자금이 늘어나서 정말 실질적으로 사회적 경제 기업에 어려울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회연대 신협이 되는 게 저의 비전입니다.
다른 연대 신협의 많은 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같이 힘을 모아주시면 좋겠다, 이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것으로서 사회연대신협 창립총회 폐회를 선언합니다. 고맙습니다.
사회연대신협 화이팅! 감사합니다.